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영운의 춘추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의 춘추티비에서는 복수혈전 시리즈를 갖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경기장군 편을 갖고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 합니다. 자, 이날 회나무 아래에서 송노인이 부용을 반협박을 하는 거예요. 어? 자신들을 종으로 받아주지 않으면 관가에 가서 고발을 하겠다고 그렇게 어, 겁을 주니까 부용이 자신이 처벌을 받는 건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자신의 남편인 민이 계획하고 있는 모종의 그 임무가 무산이 될까봐 그것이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부용은 송노인 일행에게 일단 마차에 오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송노인과 조웅, 조웅의 아내 세 사람이 아유 이제 살았다고 하면서 마차로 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술통 옆으로 이제 앉아가지고 자리를 잡고서 이제 세간살이들을 조금씩 이렇게 올려서 어, 마차 안쪽으로 또 실었어요. 그랬더니 저 멀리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송노인! 송노인! 하면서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일행은 소리 나는 쪽으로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보니까 그 노산댁이 망태기 하나를 어깨에 짊어지고 다른 박질로 해서 달려오는 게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종이 송노인을 보고, 아이 저 노산댁 같은데요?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송노인이, 아이 저의 펜내 가져가자. 왜 여길 따라온디야? 아이고 참 하고 걱정스럽게 또 바라봐요. 그런 사이에 이제 노산댁이 달려와서 마차 앞을 가로막는 거예요. 저기요, 잠깐만요 하더니 마차 앞으로 오더니, 아니 그 저 아침도 변변하게 먹지 못하고 저 먼 길 가는데 시장 갈까봐 참외 몇 개 갖고 와시오. 가다가 드시오. 하면서 참외를 마차 안으로 디미는 거예요. 그래서 송노인은 또 짠한 겁니다. 아유, 저렇게 법 없이도 살 여자를 아휴 구해줘야지 하는 마음이 또 들었어요. 그러면서 송노인이 이야기합니다. 노산댁, 왜요? 그래서 노산댁이 대꾸를 하니까, 그 망태기 짊어지고 일단 마차에 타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산댁이, 어, 왜 망태기까지 가져가려고요? 하면서 물어보니까, 아, 일단 올라타. 잔말 말고. 그래서 노산댁을 마차에 태웁니다. 아니, 먼 길 간다 이런 사람들이 그 아침도 제대로 안 먹고 가면 어떡하려고. 가다 이 참외라도 좀 드시오. 에이 하면서 참외를 이제 망태기째 송노인에게 줍니다. 그 참외를 받아든 송노인은 순간 짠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에휴, 노산댁 청성각으로, 어? 아유, 늙어가지고 이제 오갈 데도 없는 여인이 됐는데, 아유, 참. 그래서 마차에서 내려가려고 하는 노산댁의 손을 덥석 잡습니다.
그러자 노산댁이 아, 왜 손을 잡아요? 응? 뭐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 아니라면서요? 하면서 궁시렁대고. 그러자 송노인이 노산댁 평생 그냥 내 옆에 있어. 내려가지 말고 오늘부터 하고 노산댁을 주저앉힙니다. 그러면서 아가씨 어서 마차를 출발시키십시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노산댁은 아이고 집에 그 참외를 한 광주리 따다가 뒷말을 놓고 왔는데 아이고 그놈의 참외 아까워서 어떡하나 하면서 마차에서 일어서진 않고 그냥 참외 아깝다는 소리를 합니다. 그러자 송노인이 노산댁의 입에다 대고 입을 쪽 맞춥니다. 노산댁, 참외 대신 이걸로 대신하면 안 되겠나? 집에 있는? 하니까 노산댁이 그건 그거고 그건 그거지 하면서 또 쫑알쫑알 됩니다. 그러면서 마차는 불질하면서 달려가고 있었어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밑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